I've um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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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n just picking up, no, picking up, no, picking up, no, picking no, up, picking no, up, p pick i c up, picking y o up, picking up, picking u c a n yeah, be i how c a n i how c a n i how c a n i c k i n p i c k i n up, i c k i n p i c k i n up, i c k i n g p picking up, p up, i c k i n g up, p i c k i n up, picking up, picking up, p i c i n g up, n up, p i i n g up, picking up, picking up, p i n g up, p i c k k i n g up, picking up, picking up, p i 이곳은 근처 나무에 도마뱀이 수없이 매달려 있네요. 동물의 왕국 같은 영상 하나 건져 기분이 뿌듯합니다. 라파스라는 동물원은 동물 사육이 불법인 코스타리카에서 구조된 동물로 만들어진 흔하지 않은 동물원입니다. 동물원 입장 팔찌까지. 이번 여행에 수집한 팔찌를 자랑하고 잘 꾸며진 정원에 숨겨진 동물원으로 들어갑니다. 환경이 어느 동물원의 환경보다 쾌적해서 다행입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야, 이세에서 그 <기사를> 보여준 <목소리도> 정말 tv나 책 속에서 보던 희한한 개구리들도 많이 있습니다. <목소리도> 이렇게 저렇게 예쁜 색의 조합으로 이루어졌을까요? 원숭이들도 늘 보던 원숭이의 비주얼이 아닙니다. 한국의 나비 축제 때 나비를 보냈다는 코스리카 사람을 안 무서워하는 나비도 있어요. 전통 방식으로 만들었다는 아구아 둘세와 치즈 케이크를 시식해 봅니다.

미국의 옐로우쿨버스스를조한한올버스스쿠쿠바온온한한기까지지주이이적적인 느낌. 이 a i u <목소리도> n <목소리도> d <목소리도> e t 어설픈 스페니쉬로 길거리 코코넛 을 사먹고 인증샷까지 스타벅스에서 운영하는 직영농장 에 왔습니다. <목소리> 이끼로도 이렇게 멋진 장식을 만드네요. 네. 나파벨리 와이너리 보다 100만 배 아름다운 커피 농장의 전경입니다. 네. 하얀 커피꽃은 라일락 향기가 나고, 열매는 과일처럼 답니다. 그리고 씨를 이렇게 건조해 로스팅을 하면 커피빈이 되는 거죠. 벽화들이 너무 멋진 것이 많아 배경으로 사진 한장 찍었습니다. 한 걸음씩 같이 주고서 너무 아다아아 불금의 마지막 밤을 와인과 여행 침묵과 함께 아 오늘은 미국으로 돌아가는 날 천사대성당이라는 코스타리카의 순례지에 들렀습니다. 아치, 금장 등으로 표현되는 비잔틴 양식과 나무 천정, 그리고 코스타리카의 전통 패턴 기둥에서 볼수 있는 식민지 시대의 양식이 조합된 예쁜 성당입니다. 때마침 유아 영세를 하는데 깨끗한 영혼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축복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성지에서 부모님을 위해 성수를 받았습니다. 성당 지하에는 치유를 바라는 많은 순례자의 반. 아픈 부분에 모형으로 남아 있습니다. 현지 직송입니다. 저기 빨간 과일 보이세요. 저기 네. 이렇게 네. 이거 맛없던니요 근처에 재래시장인데 무척 깔끔하고 파리도 거의 없습니다. <목소리> 개가 많은 나라라 파리 모기가 드물다고 하네요. 브릿 커피 농장에서 아프리카로부터 커피가 코스타리카까지 전해지는 과정과 네. 땅이 항상 촉촉하게 이렇게 바나나 껍질로 이 덮어놔요. 이게 촉촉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눈이올라오 아니, 눈이 올라오면 이거 이거는 그러면은 커피 나무들은 다 씨를 심어 묘목을, 묘목을 기른다는 씨를 씨를 커피에 대한 씨를 공부도 씨를 하고. 코사리카 여 대표적인 화산 보아토화산 이라스와산이 있어요. 이 근처에 화산체가 있잖아요. 코스타리카는 천미터 이상의 화산산에서만 커피 더, 재배가 더, 허용된다는 맞이, 네. 공부도 네, 하는 바쁜 일정이었습니다. 비행기를 타기 전 코스타리카식 전통 돼지 요리를 먹고. 추억과 행복을 담고 다시 미국으로 향합니다.